안녕하세요 동역자 여러분, 김태원입니다. 급격하게 기온이 내려가는 바람에 트렌치코트를 입을 새도 없이 추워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을은 갈수록 짧아지고 여름, 다음, 겨울이 되는 요즘 건강 조심하시고 따뜻한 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국은 아직은 트렌치코트를 입을 수 있는 선선한 가을 날씨이지만 동시에 비가 많이 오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이번 해에는 비보다는 해와 눈을 많이 볼 수 있는 가을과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꾸준히 소셜미디어를 통한 계속적인 홍보 작업과 지원서 관리 작업 등 디티에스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지원자 수와 지원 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들과 예비하신 타이밍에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며 겸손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걱정보다 소망을 배우는 시간을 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또한 여러 로컬 교회들과 협업하여 찬양 및 예배, 간증으로 사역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다양한 사람을 만나며 다양한 교회 문화를 접하며 저희가 영국에 온 이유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추수감사절과 비슷한 교회 축제에 초대가 되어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처음 만나는 자리이지만 서로 격려해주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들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또한 다른 교회 리더분들도 만나게 되면서 예배를 통해 지역 교회를 어떻게 격려하고 섬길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앞으로의 다가올 기회들을 기대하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너니턴 타운에 있는 세인츠 카페에서는 매달 한 번씩 모든 교회와 주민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연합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퍼커션과 건반으로 섬기고 있으며 이달에도 어김없이 함께 모여 연습하고 예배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 팀의 멤버는 서로 다른 교회를 섬기지만 이 시간을 위해 다 같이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브라질 친구를 통해 연결된 웨일즈에 있는 에베네셀 교회 retreat의 예배 인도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과 함께 교제도 하고 예배와 기도, 캠프파이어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웨일즈의 문화도 배울 수 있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서로의 마음을 열게 하셔서 교회와 지속적으로 관계하고 매년 두 번씩 진행하는 retreat에 정기적으로 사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달부터 출석하게 된 교회에서도 예배팀으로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디티에스 준비 기간 동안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들이 주저함 없이 참여하고 등록할 수 있도록. 사역의 기회가 넓어지고 많아지면서 저희에게 직접 가지고 다니며 움직일 수 있는 악기와 장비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시스템과는 많이 다르게 무대의 악기와 장비가 지원되지 않아 현재는 렌탈하여 이용하고 있어서 키보드, 마이크, 앰프, 믹서, 기타, 퍼커션 등 꼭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구매하기 위해 fundraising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로 또는 재정으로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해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 준비하신 사역을 이천이십일 년 가기 전에 기쁘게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있을 사역들 또한 기쁘게 계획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